자기 자신을 믿지 못하는 사람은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. 자신감을 가지세요. 제가 요새 컨설팅을 해보니까 대부분 사람들의 고민의 시작은 이겁니다. 제가 할 수 있을까요? 이거랑 선생님도 그렇고 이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대학이 좋은 명문대인데 전 지방대라서 머리가 안 좋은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. 자신이 없습니다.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전 솔직히 이런 말은 정말 듣기가 싫습니다. 저도 어느 정도 유전이며 주변 환경이며 역량이 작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근데 제 사견이지만 사시가 없어진 이상 우리나라에 있는 어떤 시험도 머리가 안 좋아서 합격하지 못할 정도의 난이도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머리가 너무 좋은 친구들이 있고 그 친구들을 볼 때마다 저도 벽을 느끼기는 하지만 그마저도 결국은 노력이라는 요소, 운이라는 요소에 의해 어느 정도 많이 절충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럼 이런 반박이 들어올 수 있어요. 근데 공무원이나 전문직 시험 이런 합격자 통계를 보면 스카이 같은 명문대 학생들이 많던데요. 그럼 걔네들이 그냥 잘하는 거 아닌가요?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제 생각에는 그렇게 수능을 잘 보고 대학을 잘 간 사람들과 그렇지 못한, 아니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차이는 전 딱 하나라고 생각합니다. 경험, 그리고 그 경험에서 나오는 자신감, 이게 유일합니다. 사실 좋은 대학을 다니는 학생들도 정말 많은 실패를 겪습니다. 수능을 잘 봐서 다행이지 6월, 9월 등 평가원 모의고사에서 안 좋은 성적을 받는 학생들도 많고 대학에 와서 학점을 받는 일, 취직하는 일에서 계속 실패를 겪습니다. 저도 변리사 2차를 두 번째로 떨어졌을 때 정말 몇 달 동안 정신도 못 차릴 만큼 너무 힘들었습니다. 그렇지만 이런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도 저도 고등학생 때 노력을 했고 그 노력의 결과로 좋은 대학을 갔다는 그 성공의 경험이 여러 번 실패를 겪더라도 또 도전하게 만들고 하다 보면 해낼 수 있다라는 스스로에 대한 믿음과 자신감을 줘서 높은 확률로 또 성공한다고 생각합니다. 결국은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해본 겁니다. 안 해봐서 할 줄 모르는 거고 안 해봐서 도전하는 게 두려운 거라고 생각합니다. 딱 한 번만 해내시면 두 번은 어렵지 않고 계속해서 합격하고 계속해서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. 시험에 많이 합격해본 사람도 항상 처음 공부하는 것은 어렵고 내가 잘하는 게 맞나 의문이 들고 합격할 수 있을까 불안합니다. 저 또한 그랬고 누구나 그랬습니다. 이 부분은 다른 공부법 유튜브나 저에게 질문하거나 어떤 철저한 분석을 기반으로 한 구체적인 계획 설정으로 해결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내가 능력이 안 되어서 내가 머리가 안 좋아서 불안하다? 이런 거는요, 그 누구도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. 스스로 해결해야 합니다. 다시 말하지만 경험에서 나오는 그 자신감 외에는 사람들 간 큰 차이는 없습니다.
스스로를 믿지 못하면 부모님, 친구, 그 누구도 믿어줄 수 없습니다. 이미 이런 어려운 시험에 도전한 것만으로도 본인은 충분히 성공할 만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고 자기 자신을 믿으며 나아가기만 하면 힘들겠지만 마지막 순간에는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. 그러면 공부법을 몰라서, 공부할 줄 몰라서 합격하지 못하는 일은 제가 장담하고 없도록 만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